안녕하세요. 오늘도 서연살롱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50대 중반의 여성입니다. 인생을 아주 오래 산 것도 아닌데 요즘 들어 자꾸 예전 일이 생각나요. 이제는 그때를 생각하며 웃을 수 있는 여유가 생겨서인 것 같아요. 오늘은 제가 젊었을 때 겪었던 일을 이야기해보려고 해요. 제가 말 그대로 완전 흙수저 집안 출신이라서 어릴 때부터 용돈을 벌기 위해 할 수 있는 일은 다 해본 것 같아요. 초등학교 5학년 때부터 동네 슈퍼 아줌마의 심부름을 하면서 제 길고 긴 아르바이트 생활이 시작되었어요. 저희 집 경제 사정은 여윳돈이 없는 아주 팍팍한 지경이었기 때문에 부모님은 두 분 다 보육원 출신으로 고등학교를 중퇴하셨기 때문에 취직할 수 있는 자리가 거의 없었어요. 누구의 도움도 받기 어려웠죠. 하루 벌어서 하루 먹고 살기 위해 애썼어요. 그래서 공부를 잘해서 대학에 가야 한다는 목표가 생겼어요. 저는 아르바이트를 하면서도 악착같이 공부를 했고 학원을 가거나 과외를 받을 수 없었기 때문에 아침 일찍부터 문제집을 들고 교무실에 가서 과학 과목 선생님들께 모르는 걸 물어보고 열심히 복습해야 했어요. 문제집도 많이 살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기 때문에 문제집이 한두 개씩이었어요. 열심히 공부해서 문제를 다 외울 정도로 노력했어요. 실제로 우수한 성적으로 좋은 대학에 들어가서 4년간 장학금을 받았어요. 이렇게 노력한 결과 중고생 과외도 받게 되었고 그것으로 집안의 생활비도 보태었어요. 또한 어떤 학부모는 제가 하는 일이 너무 저렴하다고 생각해 옷이랑 가방, 그리고 구두를 비싼 것으로 준비해야 했어요. 명절이나 방과 후에도 거의 집에 가지 못했지만 1년에 한두 번은 본가에 내려갔어요. 엄마는 제 손을 붙잡고 어쩔 줄 모르겠다고 했는데 우리 영선이 이렇게 똑똑하고 야무진데 부모가 못나서 미안해 라는 말이 아무리 해봐도 나왔어요. 내가 똑똑하게 태어나서 그래서 가장이 너무 못했으니까 뒷바라지도 못해주는 게 아니라 다른 부모였으면 머지 않을 수도 있어요. 고생만 했으니까. 이제 집에 돈을 보내지 말고 돈으로 어학연수라도 가봐 라고 했을 때 난 미국 안 가도 가봐서 온 친구들보다 영어 더 잘할 수 있어. 아는 게 하나도 부족하지 않으니까. 나 모르는 애들보다 더 공부했으니까. 잘 했잖아. 엄마는 어디서 어학연수 이야기를 들으셨는지 저도 미국이나 캐나다에 갔으면 좋겠다고 생각해요. 만약 전 하물며 가고 싶지 않다고 했다면 거짓말이겠죠. 그러나 만약 몇 달이라도 해외에 간다면 부모님의 계산은 어렴풋이 부풀었을 거예요. 아빠가 병이 아프셔서 병원비가 꾸준히 발생했거든요. 두 분 다 책을 좋아하시는 부모님은 아빠가 아파서 집에서 사는 동안 항상 서로의 책을 열심히 읽었죠. 그러한 분들이 뒷받침해 주시지 않는다면 생활비 때문에 억지로 비싼 일자리를 구해야만 하는 것이 안타까울 뿐이었어요. 그래서 저는 엄마와 아빠에게 전혀 불만을 품지 않았어요.
사춘기 때에는 왜 우리 부모님은 이렇게 가난하게 살아야 하는지 호소한 적도 있었지만 우연히 엄마가 공장에서 식사를 나르는 모습을 보고 마음을 바꾸기도 했어요. 그들은 자신의 꿈을 포기하고 나를 위해 인생을 바쳐주시는 것 같았거든요. 내가 태어나지 않았다면 부모님도 더 공부하셨을지 모르고 그러면 우리의 삶은 어떻게 달라졌을지 헷갈리네요. 아빠는 엄마보다 더 어려운 일을 하기도 했고 트럭도 몰면서 나를 어떻게든 먹이려고 노력해 주셨어요. 그런 부모님에게 반항하고 화를 내면 옳지 않은 사람이 되는 겁니다. 그날 이후 영어 회화 공부를 더 열심히 했어요. 문법과 독해를 자신 있게 다룰 수 있었기 때문에 원어민과 대화하는 것이 좀 덜 어색하게 느껴졌어요. 저는 영어 방송을 자주 틀고 듣는 노력부터 시작하여 나중에는 혼자 영어로 중얼거리면서 끝없이 공부했어요. 그렇게 하다 보니 과외를 할 때에도 학생들에게 실생활 영어를 함께 가르칠 수 있었고 그 결과 좋은 평가를 받아 고액으로 과외비를 받을 수 있었어요. 어려운 환경은 결국 더 나은 것을 준다는 것을 발견했죠. 내 성적이 그리 좋았고 영어 회화도 능숙해서 좋은 기관의 기획팀에 한 번에 취직할 수 있었어요. 그 경험을 가지고 고향으로 돌아왔는데 지금은 부모님이 작은 가게를 하시면서 편안하게 지내고 계십니다. 처음에는 회사 동료들과 시간을 보내며 재미있는 시간을 보내곤 했지만 나는 이러한 레스토랑이나 와 결과론적으로 그때 제 통장을 다시 받지 않기로 했고 살아가고 서울로 왔다. 처음에는 낯설다고 생각했지만 제 경험은 나에게 즐거운 회사 생활을 시작했어요. 현재 부모님도 작은 가게를 차리셔서 좀 더 편안해졌어요. 부모님이 나름대로 힘들어하시는 점은 비상금을 모으지 못한 점이라고 생각돼요. 따라서 이 비기는 나의 비상금으로 저장하기로 결정했어요. 사람들은 늘 비상금이 있으면 마음이 편해진다는 교훈을 얻게 돼요. 실제로 엄마와 아빠가 돈을 모아두어 병원비와 나머지 지출에 사용할 수 있도록 잘하셨어요. 계속해서 생활비를 지원하기로 결정했고 서울로 올라왔습니다. 이후 여전히 낯설기는 하지만 재미있는 회사 생활을 시작한 것이요. 엄마 아빠도 작은 가게를 열고 편한 삶을 누리시고 계십니다. 처음에는 회사 동료들과 시간을 즐기며 놀았지만 새로운 식당이나 매장과 같이 발전해 나가는 것도 좋았어요. 여행지 이야기를 하기도 해서 잘 못 알아들기도 하고 좀 거리감을 느꼈었는데 몇 달이 지나고 나니 그것도 익숙해져 괜찮았어요. 저는 다른 사람들과 잘 어울리지 못하는 대신 그만큼 일을 더 잘해서 인정을 받으려고 했어요. 그런 사람을 더 싫어하는 동료들도 가끔 있었지만 대부분은 제 능력을 인정해 주었고 같은 부서 사람들과도 많이 친해졌어요. 그러던 어느 날 엄마가 전화를 하셨어요. 영선아, 아빠 아는 분이 너를 중매해서 만나보라는데 한번 만나지 않을래?
상대도 서울에서 일한다니까 만나기 좋잖아. 난 아직 결혼 생각은 안 해봤는데 일을 좀 더 하고 싶어. 누가 일할지만 할래 사람이 그래도 자기 짝이 있어야지. 나이는 들어가는데 언제까지 혼자 있으려고 해? 그러지 말고 한번 만나봐. 그분이 아빠와도 잘 어울려서 생각해서 말씀하신 건데 거절하면 아빠 입장도 좀 그러하잖아. 알겠어. 그럼 이번 한 번만이야. 다음부터는 이런 건 나하고 상의해줘. 당황스럽잖아. 어쩔 수 없이 저는 선을 보러 나갔죠. 그 자리가 남편을 만나는 자리라고 생각은 몰랐고요. 그 사람은 자리에 앉자마자 이렇게 말했어요. 저는 사실 이런 자리에 관심 없어요. 엄마랑 친하신 분이 소개했다고 해서 그냥 최면치레로 나온 거예요. 저도 그래요. 아빠가 거절하면 곤란한 분이 말씀하셨다고 해서요. 지금 당장 누구를 사귀거나 결혼할 마음도 없고요. 그거 잘 듣네요. 그럼 적당히 밥이나 먹고 헤어질까요? 네, 좋아. 그렇게 밥을 먹고 헤어질 시간이 됐는데 남자가 대뜸 이렇게 말했어요. 기왕 만난 건데 커피 한 잔은 하고 갈래요? 어차피 후식을 먹을 거잖아요. 저는 딱히 밥을 먹고 후식을 챙기진 않았지만 알겠다고 했어요. 휴일도 얼마 남지 않았고 특별히 할 일도 없었거든요. 그런데 커피를 마시고 저희는 같이 길을 걷다가 물건도 같이 사게 되고 서점도 같이 가게 됐어요. 그러다 보니 두 사람의 취향이 비슷하다는 걸 알게 됐죠. 그게 좋았던 건지 남자는 가끔 보자고 하며 헤어졌고 정말 또 전화를 걸어왔어요. 처음에는 가벼운 마음으로 한가한 시간을 보내기 위해 만났는데 어느새 저와 남자는 서로에게 끌렸고 얼렁뚱땅 사귀는 사이로 발전했어요. 저도 남자도 일이 우선이어서 서로의 일을 방해하지 않았고 각자의 생활이 간섭받지 않은 것도 사귀기로 이유였어요. 그런 점들이 마음에 들어 계속 만나다 보니 거의 3년을 사귀게 됐고 자연스럽게 결혼 이야기로 발전했어요. 남자도 저하고 결혼하는 것에 불만이 없었고 저도 이런 사람이라면 부모님 걱정도 덜어드리고 평생 같이 살기에 부족한 바 없겠다 싶었어요. 제가 결혼하기로 했다고 하니 엄마 아빠는 너무 좋아하셨어요. 영선이 평생 엄마 아빠 밑에서 고생만 하고 못난 부모를 보살펴주고 일한 것도 아닌데 이제야 꽃 피우겠군. 잘 됐다. 이제는 진짜 행복해져야 된다며 엄마는 인사하러 온 남자한테도 쟤를 잘 부탁한다며 꼭 행복하게 해주라고 신신당부하셨어요. 하지만 시어머니는 결혼 전부터 저에게 불만이 많으셨어요. 아, 내가 이렇게 고생하고 있는 집하고 사돈하려고 그 고생을 해서 아들을 키운 게 아닌데 이건 아들이 결혼한다고 어디 가서 자랑도 못하게 생겼어. 난 모르겠으니까. 니네 알아서 잘 살아라. 저도 제가 내세울 게 있는 집안이 아니라는 건 알고 있었고 어른들은 그런 게 중요하다는 걸 알면서 말이 없었어요.
시어머니 마음에 안 드는 만큼 제가 더 부하지는 않았고 결혼에 동의했습니다. 잘할 수 있을 것으로 생각했었어요. 그렇게 해서 지금까지는 사람들 사이에 끼어들었기 때문이죠. 그러나 결혼은 보통의 사회생활과 전혀 다릅니다. 시어머니는 얼마나 잘해도 마음을 전혀 열지 않았어요. 그럼에도 주말마다 시댁에서 일하는 것은 당연한 것으로 생각했어요. 제가 하는 일에는 사사건건 불만이 있었고요. 너희 집안에 어려운 어른들이 없어서 전혀 모르지? 밥상은 그렇게 차리는 것이 아니에요. 국그릇에 국이 끓으면 제대로 닦아야지. 이런 감정도 모르면서 밖에서 일만 잘한다면 다 되는 줄 알고 위험 있는 척이니. 부모들도 배운 데가 없어서 너도 아무것도 배우지 못했고 과일 하나도 제대로 선택하지 못해 누구나 그렇게 바닥을 닦고 무릎을 꿇고부터 앉아서 걸레로 닦아 모욕적인 말만 들어야 하는 저는 며느리가 아니었고 거의 그 집안 일꾼이었어요. 그러다가 회사에서 큰 프로젝트가 생겨서 주말에도 출근해야 하는 상황이 되었어요. 제가 당분간 주말에 시댁에 못 온다고 말하자 시어머니는 그냥 너는 그 일을 못한다고 해. 너 없으면 회사가 안 돌아가는 것도 아니잖아 라고 했죠. 어머님, 이건 팀으로 하는 일이라 회사가 돌아가고 안 돌아가고 그런 문제가 아니라고요. 다 함께 참여해서 해야 하는 거예요. 어떻게 너는 시댁에 안 온다는 말을 그렇게 당당하게 하지? 이렇게 말씀드린 것인데요. 억대 연봉인 것도 아니면서 모조리 유세를 떠나 몰라. 어머니, 암만 이렇다 해도 주말에는 출근해야 돼요. 그동안만이라도 동서가 와서 하면 안 될까요? 동서는 한 번도 주말에 어머니한테 들르지 않았죠. 그러자 어머니는 좀 봐라며 너 그걸 말이라고 하니 하며 펄쩍 뛰어버린 거예요. 사실 저와 남편이 결혼한 지 얼마 안 돼서 남편의 동생도 결혼을 했어요. 그런데 제가 결혼한 뒤로 6개월 동안 시댁에 올 때마다 동서는 한 번도 얼굴을 내보이지 않았습니다. 혹시 너를 좋은 애랑 같은 레벨이라고 생각하는 건 아니지. 그 애는 부모님이 다 대학 교수이고 집안에 훌륭한 분들도 많지만 너와 처지가 완전히 다르다는 걸 알아야지. 우리 집에 사회적으로 훌륭한 사람들은 없지만 우리 부모님도 다른 분들에게 뒤통수를 맞지 않는 좋은 부모님이에요. 힘든 시기라도 저를 포기하지 않고 이렇게 키워주셨어요. 하지만 너네 부모님이 널 잘 키운 거야 되고 밥만 주는 게 키우는 게 아니야. 사람들은 교양을 길러야 해. 아무튼 저는 말씀드렸어요. 당분간은 못 올 거예요. 시끄럽고 꼴도 보기 싫으니까 얼른 가버려라더니 갑자기 몸이 아파서 끙끙거리면서 자리에 드러눕는 거였어요.
남편은 회사에서 시어머니 전화를 받았다며 집에 오자마자 짜증부터 냈어요. 너 이거 밖에 안 돼. 우리 엄마랑 일은 내 일이잖아. 내 일이 아니고. 근데 내 일로 내가 회사에서 전화를 받아야 돼. 우리 각자 할 일 좀 잘하자. 결혼 전에는 이런 게 없었는데 왜 이렇게 힘들어졌어? 그럼 당신도 주말마다 우리 집 내려가서 나처럼 일해봐. 회사 일 때문에 주말에 못 오면 우리 엄마가 뭐라고 하는지 봐. 얘야, 미쳤냐. 내가 거기를 왜 가. 우리랑 너희가 같아 선 넘지 마. 당신이 하는 말은 우리 부모님 출신 때문이라면 가만 안 있을 거야? 이제는 협박도 안 해. 이게 다 당신이 우리 엄마 비 못 맞춰서 생긴 거잖아. 근데 거기다 대고 나한테 너네 집을 가라니까 하는 소리지. 그냥 좀 조용히 살자는 뜻이야. 우리 엄마 성격이 그런 걸 어쩌겠어? 아무리 성격이 그러셔도 며느리가 일 때문에 못 온다는데 그걸 아들한테 전화하시는 것도 이상한 것 같은데. 내가 당신네 본가 가서 일하려고 결혼했어. 내 인생을 위해서 한 거지. 당신의 복음과 지금도 너네 집 우리 집 따져. 시댁이 너네 집이니까 우리 본가가 너네 집이야? 그럼 우리 친정은? 당신 좀 전에 분명히 너네 집이라고 했잖아. 근데 나는 당신이라고 하면 안 돼. 아, 진짜. 따지지 좀 마. 내가 이러니까 엄마가 싫어하는 거야? 그게 아니라 내가 별 볼 일 없는 집안이라 그러시는 거겠지? 집안 행사에도 이 핑계 저 핑계 대고 안 오는 동서한테는 안 그러시잖아. 저와 남편의 다툼은 갈수록 커지고 또 횟수도 잦아졌어요. 사실 시댁 문제만 아니면 저와 남편은 싸울 일이 없었어요. 그래서 남편하고 제 사이가 나빠지고 있다는 생각은 못하고 스텔리만 정리가 되면 예전으로 돌아갈 거라고 막연하게 믿고 있었던 것 같아요. 아무튼 저는 한동안 주말에 시댁에 갈 수 없었고 시어머니도 어쩔 수 없다고 생각했는지 연락하지 않았어요. 그러다가 시아버지 제삿날이 돼서 저희 모두 시댁에 모이게 되었어요. 저는 팀장님한테 사정을 말씀드리고 겨우 1시간 먼저 퇴근해서 서둘러 시댁으로 갔죠. 시어머니가 장 봐오라는 걸 잔뜩 사들고서 힘들게 집에 들어갔는데 동서와 시어머니가 거실 소파에 앉아 사이좋게 차를 마시면서 이야기를 하고 있더라고요. 우리 시언이는 물건 고르는 안목이 있어 어디서 이렇게 고급스러운 차를 다 샀어. 어머니, 마음에 들면 제가 더 사다 드릴게요. 지난번 일본 여행 갔을 때 고급차 취급하는 가게를 봐뒀거든요.
수입해서 오는 것보다 거기서 직접 사는 게 더 좋아요. 아, 그래? 이렇게 센스가 남다르다니까 두 사람은 낑낑거리며 물건을 들고 부엌에 가는 제가 안 보이는 것 같았어요. 시어머니가 동서를 좋아하고 저와 차별하는 건 알고 있었지만 이렇게 바로 옆에서 당하니 너무 서글프더군요. 명치 끝에 꽉 막힌 기분으로 묵묵히 음식만 하는데 남편과 서방님이 왔고 그제야 시어머니는 부엌에 와서 제가 아는 음식을 일일이 시찰하고 잔소리를 했어요. 결혼하고 첫 시아버지 제사인데 큰 소리 내기 싫어서 꾹 참고 묵묵히 일만 했고 남편은 제 기무를 아는지 모르는 채 서방님하고 스포츠 이야기를 하느라 정신 없더라고요. 이윽고 밤이 됐고 제사를 지낸 후 식사 시간이 됐어요. 그런데 서방님이 제게 동서 앞에 있던 음식을 내밀더군요. 형수, 우리 시연이 느끼한 거 싫어하고 매운 거 없으면 밥을 못 먹어요. 이거 양념 좀 해다 주세요. 오늘 음식 다 어머니 시키는 대로 한 거예요. 그리고 제사 음식에는 매운 걸 넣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양념해달라고요. 지금요? 그 말을 듣고 있던 남편은 서방님한테 야, 그럼 내가 가서 해. 제사 음식 먹는 건데 개인 입맛까지 맞출 수 없잖아. 여태까지 음식한 사람한테 고맙다는 말을 못할 망정 이게 뭐야? 너무 의외라 놀랐지만 한편으로는 정말 고마웠어요. 그러자 서방님은 눈치를 보며 부엌으로 들어갔고 시어머니도 남편을 힐끗 보기만 하고 더 이상 말하지 않았다. 동선조차 바뀌지 않은 채로 자리에서 일어나지 않았는데 이렇게 인색하게 보일 수는 없다고 했다. 집에 돌아가서 남편에게 감사를 표했다. 그러자 남편은 당신이 좀 더 센스가 있었으면 제수씨 입맛에 맞는 음식을 준비할 수도 있었지. 그 정도는 좀 생각했어야 했을 텐데, 아니, 그걸 내가 혼자 알아서 처리해야 하고 미리 말해주지도 않는데 나는 어떻게 알 수 있겠느냐고 했다. 당신은 시댁에 가는 것마다 내가 잘못했던 것처럼 말하곤 했다. 나는 지금까지 참았으며 오늘도 시아버지의 첫 제사에 가만히 있었는데 이러면 더는 시댁에 가지 않겠다. 그렇게 알아? 아니면 나도 동서처럼 돈만 쓰고 노는 삶을 살까 생각했다. 남편은 더 말을 이어가지 않았다. 그 사람은 자신이 혼자 일하여 가정을 꾸려나가는 것을 굉장히 싫어했다. 내가 돈을 벌지 않겠다고 하면 가장 두려운 말이었다. 처음에는 제 일을 존중해준다고 생각했지만 조금씩 그 속내를 알게 되자 남편과 마음이 멀어지고 있었다. 시어머니는 항상 동서와 미술관 구경을 하거나 비싼 식사를 하는 것을 즐겨했다.
그런 고상한 삶을 꿈꿔온 나에게 동서가 그것을 실현해줘서 세상에 바랄 게 없었다. 그러던 중 제나 동서가 비슷한 시기에 임신하게 되었다. 입덧이 심하여 아무것도 먹을 수 없었고 집에서 많은 시간을 누워 있었다. 그럼에도 시어머니는 무슨 일이 생기면 나를 부르곤 했다. 어머니, 입덧이 심해서 체력이 크게 떨어졌고 힘들어요. 병원에서도 절대적인 안정이 필요하다고 했어요. 신경 쓰지 마시고 동서가 내 입맛에 맞게 준비하면 안 될까요? 시연도 좋아. 걔는 벌써 친정에 갔다. 어머니, 동서가 준비하게 하면 되지 않을까요? 시연이 좋겠네. 어머님은 동서가 친정에 갔다는 말도 안 하시고 내게만 왜 그러느냐고 하셨다. 도무지 이해가 되지 않는다. 지속적으로 계속 얽혀가는데 그러므로 난 혼자 시댁으로 내려가 떠났다. 아이를 가지고 있어서 더 예민해졌던지 시어머니의 말에 화가 나서 가만히 있을 수 없었다. 시어머니가 친정으로 간 것을 알게 되자 사돈댁에 전화해서 이상하게 대해야 했는지 더 이상 연락하지 않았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난 남편의 이기심을 더욱 깨달았다. 당신이 집에 올 때 혼자 오면 안 되냐? 내려갈 때 택시 타면 내가 비용을 내줄 테니까. 너는 임신한 마누라 집에 오는 것이 그리 싫은가? 알았어. 진짜 귀찮아 죽겠어라며 전화를 끊었다. 시댁과 남편에 대한 마음은 미묘하게 차가워지면서 시간은 점점 흘러가 출산이 가까워졌다. 내 예정일은 돌지 않았지만 오히려 예정일 보름이나 더 빨랐다. 처음에는 자연분만을 선택했지만 12시간 동안의 진통은 결국 골반이 안 열려 일부의 수술을 해야 한다는 의사의 결정을 알게 되자 친정어머니와 시어머니에게 알렸다. 제왕절개였다는 말이 필요 없어. 나는 내가 소중한지 무조건적으로 자연분만을 해야 한다는 말이 있어? 사부인은 현재 통증을 견디고 10시간 이상 아이를 가지 못하고 있어. 이런 말은 어디 있는 거야? 의사 선생님의 소견을 들어보아야 돼. 내 손주 때문에 잘못될까 봐 고민하지만 몸에 사르륵이라도 나면 어떻게 할 거야? 그럼 남편이 책임지겠지? 남편은 중요한 순간에 회사 일이 있어서 다른 데 있었고 결론을 내릴 수 없어서 의사는 의학적인 검사를 통해 제왕절개를 권한했어. 그래서 나는 15시간이 지나 예쁜 딸을 낳게 됐어. 하지만 시어머니는 딸이라는 말을 듣고 집에 가버렸어. 남편은 회사에 바쁜 나머지 변명만 하고 있었지. 외국 바이에 가야 해서 일이 많다며 자연분만인가 제왕절개인가에 대한 논쟁이 있었는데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라며 말했어. 나는 당장 남편을 때리고 싶었지만 힘이 부족했어.
그래서 그냥 돌아서면서 표정을 보이지 않겠다고 했어. 아이를 낳아도 오래 쉬지 않고 집안을 돌보고 있어야 해. 난 혼자서는 집안을 경영하지 못해 아이를 키우면서 일을 해야 돼. 남편은 나의 표정을 보면서도 끝까지 얄미울 뿐이었고 결국 동생을 낳게 되었어. 시어머니는 나에게 전화를 걸어 시연이가 아들을 낳았다. 아들이야, 진짜 예쁘다. 어떻게 그렇게 이쁠 수 있을까? 너 병원에 와서 동서를 먹여라 라고 말했어. 그것은 동서가 내 본가에서 먹는 것이 아닌데요. 아이를 낳고 딱 한 달만 지나면 상무한테도 갈라고 하시면 어떡해? 동서는 아이를 낳은 걸로 만족해하지만 당신은 나를 보지 않아요. 또 비교하기만 해. 내가 짜증난다. 지금까지 내 말은 그렇지 않다고 해왔잖아. 시연이랑 달라. 시연이는 예쁘게 자라나는데 내는 어디에서나 자랑스럽지 않았어. 그 말은 너무 심했어. 나도 어머니 손녀로서 내 어머니였고 그래서 너를 키워줬는데도 말이야. 그래서 전화를